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7장 22절부터 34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55면에 있는 레위기 7장 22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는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사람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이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아멘. 오늘은 영원한 몫을 누리는 화목제의 정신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볼 때는 1장부터 7장까지 나와 있는 5대 제사에 대한 그 내용, 그 내용에 대한 마무리이면서 동시에 화목제 후반부 시행 세칙에 대한 부분이 바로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와 기름은 먹지 말라. 그리고 가슴과 뒷다리살은 제사장의 몫이다. 이 두 가지의 말씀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피와 기름을 먹지 말라, 22절부터 27절까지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먹지 말라는 이유가 무엇일까? 먼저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죠. 생명. 17장, 레위기 17장 11절에 보니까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생명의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피는 무엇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생명이다. 그리고 속죄다. 즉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조금 엄격히 말하면 눈이 없어도 우리는 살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팔이 없어도 살 수는 있죠. 다리가 없어도 엄격히 말해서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불편을 겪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충과 또 고통의 시간들이 있으시겠지만, 저희 첫애가 딱 태어났을 때, 처음에 태어났을 때 쇄골뼈가 부러져서 나왔거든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이게 처음이고 그러니까 굉장히 또 충격도 적지 않게 받기도 하고, 쇄골뼈가 부러졌대 이러면서 막 전전긍긍하고 막 어떻게 그러기도 했지만, 금방 이렇게 돌돌돌 이렇게 감아 놓으니까 어떻습니까? 금방 붙더라고요. 금방 붙어요. 쇄골뼈가 부러져도 어떻습니까? 살 수 있습니다. 손가락이 골절돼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피가 없으면 어때요? 피가 없으면 죽습니다. 2리터만 빠져도 죽습니다. 그래서 피는 무엇과 직결되어 있다? 생명과 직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대속의 피, 속죄의 피, 예수님의 보혈의 피, 여러분 이것이 없으면 다 있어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살아있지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피를 먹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피가 흐르지 않으면 모든 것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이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과연 이 생명의 가치를 알고 있는가? 그리고 또한 이 생명의 가치를 오늘도 나의 삶 속에서 전하고 있는가? 바라기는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두 다 피의 전달자로 쓰임받는 복된 그런 은혜가 오늘 하루도 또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충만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화목제물에 있어서의 그 특징이 뭐냐면, 화목제물은요, 그날 하루에 다 먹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소 한 마리를 잡는다 그러면은 여러분 뭐 500kg 정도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500kg가 되는 이 소 한 마리만 우리가 생각을 하더라도 하루에 이것을 다 먹어야 된다라고 한다면 몇 명만 먹어서 여러분 되겠습니까? 몇 명만 먹어서는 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한 얼마나 모여서 그것들을 다 먹을 수 있을까? 한 100명 정도는 좋게 모여서 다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화목제물은 나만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단지 우리의 가족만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아는 사람들 몇 명만 모여서만 먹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다 먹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 복음의 확장성이 필요하다. 이것을 의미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약에서의 화목제의 개념은 신약에서의 땅끝과 연결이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뭐라고요? 내 증인이 되리라. 내가 상상도 하지 못할 그 자리가 바로 땅끝이에요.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사람과의 만남의 그 자리까지도 바로 땅끝이에요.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사랑의 용량, 어제 저녁에 우리가 받았던 말씀도 사랑에 대한 메시지였죠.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사랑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그것이 바로 땅끝이다. 바로 그 자리까지 나아가 나를 통하여, 우리의 가족을 통하여, 또 누군가를 통하여 이 복음의 확장성을 가지고 복음의 파급력을 가지고 성령의 능력과 함께 내 증인이 되리라. 바로 이 명령과 연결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이 화목제물에는 데드라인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데드라인이 있다는 것은 머뭇거리지 않게 합니다. 데드라인이 있다는 것은 무조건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 이제 새생명 축제 소풍에도 무엇이 있을까요? 데드라인이 있잖아요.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그날에도 데드라인이 있습니다. 그날까지, 그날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소망하며 기다림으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이 생명의 가치를 바로 알고 생명을 전하는 화목의 제사가 향기롭게 올려져서 땅끝까지 복음 증거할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로 오늘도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 모두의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서 피와 더불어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바로 기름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기름을 우리가 생각할 때 기름을 먹지 말라, 건강을 챙기시는 분들은 이 말씀을 인용하여서 기름을 먹지, 그래 기름은 먹지 말라고 그랬어. 콜레스테롤이 높으니까 이 기름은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 먹지 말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건강을 챙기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예. 건강을 챙기는 것도 너무 좋겠지만 여기서 기름을 먹지 말라는 것은 피와 더불어서 기름은 가장 좋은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좋은 것. 그러니까 피는 가장 중요한 것, 그리고 기름은 가장 좋은 것. 그 가장 좋은 것을 먹지 말고 누구에게 드리라? 하나님께 드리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약을 하면 피 먹지 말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을 너의 인생 가운데 고백할 수 있느냐, 가장 중요한 것을 너의 인생 가운데 증거할 수 있느냐, 그리고 기름 먹지 말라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느냐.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될 뿐만이 아니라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께 귀하게 드려지는 우리의 인생의 화목제물이 되어져서 꼭 필요한 곳에 쓰임을 받게 하여 주시고 그 길 가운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가 뭐냐면 30절부터 기록되고 있는 제사장의 몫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34절에서 이렇게 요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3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아멘. 제사장의 몫이 두 군데라고 하는 것이죠. 가슴살과 뒷다리살. 여러분, 가슴은 근데 그냥 가슴이 아니죠. 요약해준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니까 어떤 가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흔든 가슴이에요. 흔든 가슴. 흔들어라. 이건 뭘까요? 화목제의 그 기쁨을 표현하고 있어요. 화목제는 기쁜 날이거든요. 모두에게 잔칫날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가슴은 흔든 가슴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뒷다리살은 어떨까요? 뒷다리살은 오늘 본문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면 이 특별히 오른쪽 뒷다리살이죠. 오른쪽 뒷다리살은 거제로 삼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거제로 삼는다. 이 거제로 삼는다는 말도 똑같습니다. 흔들거나 들어 올린다라는 표현이에요. 이것은 다 전부 다 기쁨의 표현인 것이죠. 여러분, 어떤 기쁨일까요? 어떤 감격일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토지를 분배하실 때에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에게는 이 토지를 주시지 않았잖아요. 땅은 허락되지 않았지만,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허락된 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땅을 주십시오 라고 원망하고, 우리에게도 왜 땅을 주시지 않습니까? 라고 불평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 두 가지를 통하여서 확실하게 주고 계시는 주님의 약속이 무엇이겠습니까? 얘들아, 땅이 너희를 먹이는 것이 아니라, 소유가 너희를 먹이는 것이 아니라, 그 소유주가 되시는, 모든 땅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먹여 주시겠다. 이것에 대한 확실한 약속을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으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 너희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워 주시겠다. 이것을 신뢰하는 그 믿음에 대한 반응, 기쁨의 반응, 이것을 이 두 가지를 들면서, 흔들면서, 들어 올리면서 주님께 감사의 제사로 나아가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34절의 마지막을 어떻게 결론을 짓고 있어요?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여기서 소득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에스겔서에서는 일용할 양식이라고 번역되어 있어요. 그리고 동사 형태로 쓰일 때에는 욥기서에는 어떤 말씀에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느냐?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작정하다라고 하는 동사형 단어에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잠언서에서는 이 말씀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을까요? 궁금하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이 단어가 바로 이 단어라는 거예요. 필요한 것을 채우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바로 소득이다. 이것이 우리의 소득이다. 이것이 우리의 몫이다. 이것이 우리의 기업이다. 썩지 않을, 사라지지 않을, 끊어지지 않을 영원한 기업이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바로 이러한 기도의 제목에 대한 확신과 신뢰, 그리고 응답의 결과물이 바로 제사장에게 주어지는 가슴살과 뒷다리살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할 때 여러분, 아무런 무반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이 아니라 가슴은 가슴인데 이 가슴에 대해서 기쁨과 감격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든 가슴으로 주 앞에 나아가라. 하나님 앞에 복되게 들어올리는 뒷다리살의 그 고백으로 주 앞에 나아가라. 이것이 이번 한 주도 또 평생에 우리가 받아 누리며 고백해야 할 영원한 우리 모두의 소득이 될 수 있기를, 우리의 영원한 몫이 될 수 있기를, 오늘 하루에 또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며 우리 모두의 기쁨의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어떤 고백이에요? 우리를 일용할 양식으로 먹여 주옵소서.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 주옵소서. 작정하신 그 일들을 이루어 주옵소서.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이러한 고백으로 나간 저와 여러분이 되어져서 소유가 지배하는 인생이 아니라 소유하시는 분이 지배하는 인생의 기쁨을 누리시고, 이러한 화목제의 의미와 명령을 온전히 수행함으로 말미암아 제사장의 직분을 마땅히 또 넉넉하게 잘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화목제물의 의미와 명령들을 잘 새기게 하여 주셔서 가장 중요한 것 고백하며 나누며 전파하는 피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며 책임지시는 가슴과 뒷다리살에 은혜를 힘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소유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소유하시는 주님께 지배되는 그러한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몫이 될 줄로 믿습니다. 끊어지지 않는 믿음의 유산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향한 귀한 고백과 간증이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버지시며 대제사장이시며 왕으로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